너는 다가오려 했지만
이런 어, 신흥 명문 엔씨 다이노스에 입단을 하게 돼서 너무 사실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분명 언젠가 떠나갈 것이라
네, 엔씨 다이노스 손아섭입니다.
생각해 도망치기만 했다.
좋은 병원 나쁘면 웨이브에 아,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도 도전하지 않습니다. 어? 다 같이 도전을 하겠습니다. 그런 파이팅을 선수들한테 넣어줘야지. 지치면, 지치면 진다.
쓰디쓴 아픔이 되어 다시 돌아올 것만 같아.
하지만 미치면 이긴다. 오늘은 우리는 미친다. 오늘 위닝으로 강조간다.
나는 파출게.
분명 언젠가 다시 스칠 날 있겠지만 모른 척 지나가겠지.
런더 대시합니다. 밀었습니다. 자, 가만히 일, 이의 타자, 리그 최고의 타자. 이를 모두 아우르는 이름 석자, 그냥 손아섭.
최선을 다한 넌 받아들이겠지만 서툴렀던 난 아직도 기적을 꿈꾼다.
손아섭의 열정과 집념, 눈물과 고통은 수많은 사계절을 거쳐 마지막 비가 프로 무대를 이겨내는 가장 영광스러운 무대 일부가 됐습니다. 천구백육 번째 케이비오 추가 안타의 대기록.
눈 마주치며 그땐 미안했었다고 용서해달라고 얘기하는 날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
멋있네요. 예. 구단에서도 지금의 이 대기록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지금의 이 팬들을 만들어냈죠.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크게 들뜬 모습 없이 손아섭 선수가 두 모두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시작하는 이백.
나는 진심으로 너희들이 자랑스럽다.
우리.
진짜. 이 진심이다.
앞으로 또 어, 제이의 또 손아섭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